마음 읽기, 마음 듣기, 마음 쓰기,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섬기는 지도자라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아, 저는 섬기는 지도자입니다. 아, 그 말만 들으면 <laughs> 정말 많이 섬길 것 같고 또 섬김을 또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정말 우리가 이야기하는 섬기는 지도자란 어떤 사람인가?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. 섬긴다라는 것에는요, 철저하게 이 감정이라는 것을 빼야 돼요. 감정은 내 욕심이고 내 욕구고 욕망이고 이것이 드러나면 안 되거든요. 감정이 아니라 감성 또는 영성 이런 것들이 드러나야 되는데, 절대 감정이 드러나 버리면은 그거는 섬기는 지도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나는 섬기는 지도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수도 없이 쉴 새 없이 번번이 자기의 감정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 스스로는 모르는 것 같아요. 이 감정인지 영성인지. 근데 하지만 그것을 받는 사람은 알죠. 주위의 사람은 알죠. 아, 저 사람 저러다가 큰일 날 텐데. 여러분, 섬긴다는 말은요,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. 그리고 지도자는요, 뭔가 보여줘야 돼요. 비전을 제시해야 돼요. 지적하고 나무라는 게 아니라 뭔가를 보여주고 제시하고 이끌어가는 거죠. 그래야 따라갈 수가 있는 거죠. 맨날 지적하고 야단하고 구박하고 그러면 그게 무슨 지도자겠습니까? 섬기는 지도자에게는 감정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감정을 싹 뺀 섬기는 지도자가 우리 앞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